안녕하세요. 착한 중고명품입니다. 오늘 좀 어색하게 컴퓨터 앞에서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 왜 이 상태에서 영상을 찍게 됐냐면은 어, 저희가 시세 검색을 하다 보면은 업자분들의 매물도 보지만 어, 개인 매물도 보다 보니까 뭐 카페, 중고나라 같은 데서 올라온 매물도 가끔 봅니다. 근데 볼 때마다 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금액의 매물들이 올라온단 말이죠. 근데 채팅을 해보면은 다 사기꾼입니다. 근데 원래 이런 것들이 사기꾼이 참 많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어, 이번 기회에 다른 분들에도 많이 알려서 사기 피해를 좀 줄여보자 하는 취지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까 또 눈에 사기꾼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또 사기꾼 매물을 하나 발견하게 돼서 저희가 어떻게 사기를 치는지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쭉 보시도록 하시죠. 자, 우선은 이런 매물을 봤습니다. 화면에서. 자, 저스트앤글루 까르띠에 팔찌인데 삼백이십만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의 매물이 올라왔고, 그래서 일반 소비자 보면 음 뭐 문제없는 상품 싸게 올라왔구나 하고 이제 채팅을 걸게 되죠. 채팅하는 내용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채팅 내용입니다. 자, 구매 가능하냐고 물어보니까 구매 가능하다고 하고, 꼭 사기꾼들은 지역을 좀 희한한 데를 말합니다. 그 지역에 사신 분은 죄송하지만 뭐 거제도, 뭐 영주, 뭐 청주, 큰 도시가 아니라 좀 작은 도시, 그러니까 직거래 자체가 약간 불가하게끔 그런 도시를 말하더라고요. 이번 사기꾼도 경북 영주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약간 직거래 가능한 특하게 어디냐고 또 저한테 물어봐서 저는 울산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 가능하냐고 물어봤더니 오, 자신 있게 주소를 던집니다. 우리 집 주소가 여기다, 일로 오면 된다. 그래서 순간 어? 얘 봐라, 어, 좀 당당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자연스럽게 제가 직접 가겠다고 하니까 안전결제로 택배 거래하는 거 어떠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 사기꾼 다 뻔하구나. 결국 안전결제를 유도하는구나. 이게 전형적인 사기꾼의 특징입니다. 직거래를 피하는 모습. 자, 그 다음 대화 보면은, 자, 제품 확인한 다음에 문제 없으면은 된다. 그래서 안전결제다, 이걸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링크를 하나 보내줍니다. 자, 이 링크 주소를 보면은 나노몰 육이오 점 엑스와이제트 슬래시 중고나라, 이상한 처음 보는 중고나라 카페 유알엘을 사용되지 않는 이상한 유알엘을 줍니다. 자, 한번 여기 들어가 볼게요. 딱 들어가면은 어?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는 중고나라 화면이 나옵니다. 완전 중고나라 카테고리도 막 다양하게 있고 막 멤버수 뭐 이런 거 다 있죠. 그런데 이 중고나라처럼 보이는 이 사이트가 사실은 사기를 위해 만들어진 가짜 중고나라 사이트입니다.
자, 그럼 오리지널 중고나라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 화면이 오리지널 진짜 중고나라, 왼쪽이 사기꾼이 만든 중고나라입니다. 자, 볼까요? 일단은 주소부터가 다르죠? 그리고 오, 밑에 배너 똑같이 잘 만들었네요. 위에 카테고리도 똑같이 만들었고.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런데 카페 회원수가 <laughs> 다릅니다. 이 사기꾼이 회원수 업데이트를 아직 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기꾼이 만든 중고나라를 보면은 왼쪽 카테고리들이 아무것도 안 눌립니다. 네. 그래서 링크를 받으러 중고나라 카페를 가면 왼쪽 링크도 들어가서 다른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안 들어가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기꾼 사이트에서는 카테고리를 눌러갔는데 들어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들어가지냐면은 이 카테고리에다가 오리지널 중고나라 링크를 끌고 와서 넘어가게끔 해놨는데 그것도 최신화가 안 돼 있으면은 뭐 이 페이지로 가거나 삼 페이지로 가거나 막 그렇게 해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링크를 타고 들어갔는데 어 페이지가 일 페이지가 아니라 이 페이지, 삼 페이지다. 그러면 또 의심해 볼 포인트라는 점. 그래서 사실 좀만 신경을 쓰면은 사실 사기 당할 일이 없습니다. 이런 사기들은. 그런데 이게 굉장히 비싼 건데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해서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내가 빨리 구매해야 되는 마음 때문에 다른 걸 체크 안 하고 구매를 하다 보면 항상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구매하실 때는 신중을 가하셔서, 그리고 남이 주는 링크는 항상 의심하자. 이걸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저는 중고 거래는 항상 직거래로 만나셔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전 개인 거래, 제가 업자라서 그런 게 보다는 개인 거래는 항상 위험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단순히 상대가 사기를 치는 행위도 있겠지만 가품을 팔 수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중고거래는 저희처럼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업체를 통해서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내가 사기를 당한 이후에 사실 피해 보상을 받기가 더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 사기꾼을 잡는다 하더라도 이 사람한테 돈을 바로 뜯어낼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사기를 친 죄 때문에 그 죄가를 받아서 뭐 집행유예를 받거나 깜빵에 가거나 할 텐데, 내가 피해 보상을 받으려면 결국 이 사기꾼한테 민사소송을 걸어서 그 피해금을 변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기꾼한테 민사소송 걸어봤자 변제금을 받기가 정말로 힘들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 드리는 점은 항상 명품 직거래 조심하자. 저도 막상 이거를 보고 이런 것들을 몇 번 경험하고 찾아보게 되니까 정말 많은 사례들과 덫들이 이 온라인 속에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만약에 이렇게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게 눈에 보이면은 그때그때마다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중고나라 카페 따라 만든 페이크 사이트로 사기치는 사기범 사례를 소개해드렸는데 잘 기억해 주셨다가 절대 사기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여러 가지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